코로나 시국의 고등학생이란 너무나 괴롭습니다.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스터디 카페에서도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니 그냥 해도 힘든 공부를 호흡곤란을 느껴가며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대학을 바꾸는 심폐소생술 top4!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명문대생들의 노하우를 모아봤습니다. 첫 번째, 플래너, 플래너, 플래너. 1월에 다이어리 산 사람 손. 그거 몇 번 쓰다 집에 놓고 다닌 사람 손. 여러분, 자 이제 진짜 사용해야 돼요. 시켜서 한 거 말고 지금부터는 자기주도형 플래너. 여긴 어디? 나는 누구를 항상 기억하고 최종 목적지에 가기 위해서 얼만큼 남았는지 확인해야 해요. 48법칙 시간관리 알려드릴게요. 1년 중 내신에는 4개월, 모의고사에는 8개월을 투자해야 돼요. 중간 기말, 중간 기말 이렇게 4개월은 내신 관리에 집중, 나머지는 모의고사를 대비하고 1년간의 계획을 착실하게 수행해 나가야죠. 또 하나, 플래너를 쓸 때 주의할 것. 영어 공부 4시간 이렇게 쓰지 말고 7시 30분부터 8시 30분, 미적분 1단원 연습문제 1번에서 10번 풀기 이렇게 구체적으로 써야 돼요. 또 하나, 완료는 동그라미, 진행 중은 세모, 못한 건 X로 표시하고 동그라미가 80%에서 90%가 되어야 적당한 계획이에요. 처음엔 시행착오가 있겠죠? 마지막으로 플래너가 중요한 진짜 진짜 이유. 고1, 고2, 고3까지 계속되는 대외활동, 수행평가, 봉사활동, 경시대회, 동아리활동 등등 이런 거 고3 수시 준비할 때 기억날 것 같나요? 아니요, 기억 안 나요. 원래 그래요. 인간이 그래요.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을 보면 우린 한 달이 지나면 80%의 기억이 사라진대요. 빠짐없이 플래너에 기록하고 수시 대비에 활용하세요. 두 번째, 중얼거리기 학습법. 우리 오글거려도 꾹 참고 오늘 배운 거 한번 설명해볼까요? 미국 행동과학연구소에서 연구해본 결과 가장 효율적인 공부법은 학습한 내용을 강의하듯이 혼자 설명해보는 거래요. 개념 학습하고 문제 풀고 나서는 스스로 선생님이 되어 설명해보는 거예요. 훨씬 효과적이고 완벽한 습득이 될 수 있답니다. 세 번째, 동기관리. 공부는 도대체 왜 하는 걸까요? 학교에 다니는 12년 동안 계속하는 생각입니다. 왜? 공부하기 싫으니까요. 우리는 다 시간표보다 급식표가 좋고 교과서는 시험기간 전까지 사물함에 방치되어 있지만 그래도 마음 한구석에 있는 이 불안감의 씨앗. 공부에 크게 관심 없던 김지은 양. 이 언니의 공부 계기는 학교 선생님의 한마디였습니다. 머리는 요란하게 하고 다니고 애들이랑 놀기 바쁘니 공부를 못하지. 사춘기 예민한 중학생의 자존심에 스크래치. 그 후 이 언니는 전교 1등을 해내고 서울대 정보공학부에 합격. 공부를 시작하는 이유는 원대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유가 원대하다고 없던 끈기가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. 그냥 하는 게 중요해요. 이유를 찾으면 더 좋고요. 대학을 바꾸는 심폐소생술 top4 네 번째, 장소입니다. 스터디 카페에서 공부하다가 피곤하다며 나머지는 집에서 한다고요? 뻥치시네. 무겁게 들고 가서 집에서 책 다시 열어본 사람 손. 집은 자고 먹고 놀고 쉬는 곳이에요. 집에서 공부하는 습관이 잡히지 않은 사람들은 공부가 잘 되는 장소를 정해두고 하세요. 공개적인 장소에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의 성실 에너지를 충전받으며 공부해봅시다. 명문대생만 아는 입시 전략의 기술. 야, 너도 명문대 갈 수 있어.